안녕하세요. 금요일마다 당신이 궁금해하는 신축년 이야기를 들려줄 금요일의 시스터 홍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1년에 39세가 되는 1983년 4월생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1983년 4월생이면서 39세가 되시는 돼지띠 여러분들의 총운을 읽어드릴게요. 주역은 모두 양력 기준입니다. 자기가 처한 곳에서 최선을 다하면 언젠가는 누구나 기회가 오기 마련이다. 허욕이나 욕심을 버리고 직책에 충실하여야 나중에라도 좋으리라. 기대했던 만큼은 충족시킬 수 없으나 작게나마 좋을 것이니 상황 판단을 잘하면 좋을 것이다. 이제 각 세부적인 운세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의 운세의 기본적인 해설은 포괄적인 의미에서 해석된 것으로 단순히 된다, 안 된다라는 명제로 결정 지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실질적인 귀하의 마음 자세가 당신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근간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만 여기서 좋은 때를 만났을 때 이를 기회로 삼아 도약과 약진할 수 있는 계기로 삼고, 안 좋은 운을 만났을 때에는 자신을 한 번 더 돌이켜보고 점검하면서 현명하게 극복할 수 있는 지침서로서의 활용이 바람직하십니다. 구독, 좋아요. 주역 운세는 모두 양력 기준입니다. 소망운입니다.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귀하를 도와주지 못하니 자신의 의지대로 행하면 바라는 바를 이룰 수 있습니다. 특히 친구의 유혹 등을 주의하세요. 사업운입니다. 조금 잘 풀려 나간다고 해서 사업 확장을 하면 안 되고 자중하면서 시일을 기다리는 것이 더욱 좋겠습니다. 혼인 애정운입니다. 진정 배우자를 원한다면 소개 등 앉아서 기다리지만 말고 찾아 나서세요. 꼭 찾게 되실 겁니다.
출산운입니다. 아름다운 여자아이를 낳겠으나 산모에게 부종이 올 듯 합니다. 매매운입니다. 잘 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만약 된다고 하더라도 큰 손해를 입을 것이니 매우 불길하게 안 좋겠습니다. 소송운입니다. 주위에서 시끄러운 말 등 많은 구설에 시달리게 되어 흐름이 나쁘니 어려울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여행운입니다. 불길하니 차라리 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단체 여행이라면 이성관계 문제가 발생하여 더욱더 소란스러운 불리한 상황이 생기겠습니다. 실물운입니다. 동남방에 있으나 눈이 어두워 찾을 수가 없으니 앞으로는 문단속과 사람 단속을 잘하길 바랍니다. 건강운입니다. 몸을 편히 가지고 의사에게 치료를 맡긴다면 빠른 시일 안에 완쾌되리라 봅니다. 직업운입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일을 시작하니 모래 위에 성을 쌓는 격이니 해서는 안 되리라 봅니다. 대인운입니다. 자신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엉뚱한 곳에 있으며 돌아오기 어려운 처지에 있게 됩니다. 유혹의 의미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구독, 좋아요. 1983년 4월생이시면서 39세가 되시는 돼지띠 여러분들의 이제 각 달달이 운세를 알려드릴게요. 지나간 달들은 그냥 참고해서 재미로 들어주세요. 1월달의 운입니다. 위와 아래가 등을 돌리니 모든 일에 흉흉한 기운만 감돌고 되는 일이 없어서 부부가 서로 화합하지 못하는데 바깥 일인들 온전할 수가 있을까요? 근신하는 마음가짐으로 모든 매사 임하면 분수에 넘치는 그런 행동만 자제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2월달의 운세입니다. 얕은 물에 배를 띄우니 가려 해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그런 모양새이며 동쪽으로는 가지 마세요.
재물을 쉽게 잃게 될 것입니다. 재물이란 뜬구름과도 같으니 얻어도 모으기가 어려워 보이고 만일 일에 미결함이 있으니 반드시 실패하리라 봅니다. 허황된 일은 필시 삼가하세요. 3월달의 운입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는 주위의 사람들과 같이 하는 일에 이득이 있으리라 봅니다. 겉으로는 드러나는 재수는 평범하나 속으로는 짭짤한 수입 등으로 재수가 좋으리라 봅니다. 4월달의 운입니다. 모든 일이 늦어지기만 합니다. 약속을 하여 진행해야 할 일은 많은데 약속한 사람이 오지를 않는군요. 하지만 기다리면 늦어도 오기는 오겠습니다. 조급한 마음을 조금만 내려놓고 기다려보세요. 5월의 운입니다. 주변의 반대나 방해를 많이 받게 될 것으로 보이지만 자신의 의지를 확고히 하고 뜻이 맞는 사람과 함께하면 점차 점차 발전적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6월달의 운입니다. 호랑이가 함정에 빠져 주위를 돌아볼 여유가 없는 격이니 타인의 도움이나 충고 없이 혼자의 힘만 믿고 나간다면 한계에 곧 부딪히게 되어 어찌할 바를 모를 것입니다. 특히 다른 사람과의 시비를 조심하세요. 분명 당신의 명예를 손상하는 그런 일이 될 것입니다. 7월달의 운입니다. 귀하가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귀인의 도움을 얻어 순조로이 헤쳐나갈 것입니다. 또한 위계 질서가 분명하여서 위에서는 귀하의 공로를 인정하여 포상을 구상하게 되고 아랫사람들은 앞다투어 귀하를 떠받들려 하니 과감하게 맡은 분야에서 최선만 다하세요. 8월달의 운입니다. 지금 몸이 고달픈 것을 한탄하지 마세요. 나중에 반드시 영화가 따를 것입니다. 기도를 하거나 주위에 유력한 사람의 자문을 구한다면 재앙이 사라지고 복이 돌아와 바라는 바를 이룰 수 있으리라 봅니다.
9월달의 운입니다. 머리에 개화를 꽂으니 사람마다 우러러 봅니다. 궁지에 몰릴 수도 있겠으나 뜻밖의 돌파구를 찾으니 흉한 가운데 길함이 있으리라 봅니다. 구름 속에 가려졌던 달의 얼굴을 볼 수가 있으니 소망을 이루리라 봅니다. 몸이 편하고 근심이 없으니 태평하게 지나가는 달입니다. 10월달의 운입니다. 일이 시작부터 성공에 이르기까지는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고난이 있기 마련이고 그 고난을 누가 이기고 오래 참느냐가 곧 성공의 여부를 결정할 것이니 조금 느슨하다고 풀리지 말고 더욱 매진하여야 할 때입니다. 11월의 운입니다. 구설수에 오르다가 차츰 벗어나는 형상이네요. 이것은 귀하의 노력 여하에 따라 안 좋은 상황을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인데 그렇다고 너무 무리를 해서는 안 되고 차츰 나아지는 그런 운기이니 억지로 하지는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12월의 운세입니다. 얕은 물에 배를 띄우니 가려 해도 나가지 못하고 동쪽으로는 절대 가지 마세요. 재물을 쉽게 잃게 될 것입니다. 재물이란 뜬 구름과도 같으니 얻어도 모으기도 어렵습니다. 만일 일에 미결함이 있으니 반드시 실패하리라 봅니다. 허황된 일은 삼가시고 현실에 충실하세요. 구독, 좋아요. 홍언니 인생학당 잠시 쉬어갈까요? 가볍게 움직이지 마라. 침착하게 태산같이 무거이 행동하라. 나를 알고 적을 알아야만 100번 싸워도 위태함이 없다. 너무나 유명해서 누구나 아는 이순신 장군님의 명언입니다. 혼란의 시기가 길어지는 지금에 딱 맞는 현실 조언인 듯 해서 다 같이 함께 보자고 시스터홍이 읽어드렸습니다.
홍언니 인생학당에서는요. 홍인연법, 사주, 명리, 홍당사주, 수리홍매화, 직관타로 등등 여러가지 교육을 하고 있어요. 홍언니 인생학당은 타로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상담 그리고 재능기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사주는 옛날 전통 방식의 사주가 아닌 빠르게 변하는 현 시대에 딱 맞춘 현대식 사주 명리와 타로를 접목해서 상담에 깊이를 더해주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담을 진행하면서 무언가 답답하고 시원하지 않은 듯한 막힘이 있거나 쪽집게 상담을 하고 싶은 분들, 저도 이런 경험 있었거든요. 이런 분들에게 수리홍매화 그리고 직관타로, 홍인연법 추천해드릴게요. 그리고 배움에 목마름이 있는 분들도 언제든 연락주세요. 홍언니 인생학당에서는 상대의 마음을 들어주고 힐링해주는 모든 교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명과 작명도 신청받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가족, 그리고 그 누구에게도 말 못하는 가슴속 응어리가 있다면 혼자서 끙끙거리지 말고 속 시원하게 풀어버리세요. 오래된 트라우마가 있다면 언제든 똑똑 문 두드리세요. 바람 불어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버팀목과 당신만의 대나무 숲이 되어드릴게요. 모든 상담은 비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 들어주는 홍언니 1호점으로 속풀이하러 오세요. 누구에게나 언제나 특히 당신에게 문이 활짝 열려 있답니다. 다음 주에 신축년 주역 운세 가지고 또 올게요. 다음 주까지 안녕.